또 이제 개인적으로 또 교회에서 이렇게 이제 그런 찬양단 조직해가지고 지금 제가 준비하는 것처럼 저보다 더 훨씬 더 좋은 악기로 그렇게 다 모든 장비를 다 갖춰가지고 그렇게 하면서 지금 뭐 교도소라든지 양로원이라든지 그런 데 선교 다니면서 찬양하시는 우리 그 나원균 집사님 오늘 식사도 봉사하실 건데 박수 한번 쳐드립니다.
와, 감사합니다, 집사님.
반갑습니다.
할렐루야.
먼저
목사님이 좀 소개를 좀 과하게 하신 것 같아요.
어,
아니고
아니, 또 잘생기기도 하셨네요.
그러게,
얼마
예.
다 잘생기셨어.
났는데 이 학동에서만 지금 한 15년을 살고 있어요. 했는데
중간으로 오세요. 잘 안 들려요.
네.
여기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, 여기.
목사님 만나뵌 지는 별로 안 됐었어요. 근데 그 집사람이 첼로하고 바이올린을 악기를 사러 가는데 거기 주인하고 목사님하고 잘 아시는 분이었었는데 봉사활동으로 선비로 막 있다고 그러시더라고 그분이요. 그래서 소개를 시켜주시더라고요. 근데 저도 이제 음악을 논 지가 오래됐어요. 왜냐면 교회 개척교회 봉사도 다니고 음악 봉사도 다니고 뭐 조금 전도주일 같은 날 이렇게 개척교회 가서 이렇게 해드리고 했었는데 이제 그런 열정이 다 식었어요. 이제 손 뜬 지가 좀 오래됐습니다.
이제 시작합시다.
<laughs>
아멘.
이제 시작하셔야죠.
아멘.
그래서 사실은 목사님이 이렇게 제의를 하셨는데 뭐 잘 아는 건 없고 또 아직 논지가 그건 한 이제 10년 됐어요. 근데 교회에서 몇 군데 봉사활동을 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사랑의 교회.